안녕하세요. 교육의 디지털 혁신을 이끌어가는 웅진컴퍼스 DX개발실 실장 김대식입니다. DX개발실은 교육 전문 출판 기업의 핵심 성장 동력으로 교육 콘텐츠와 아이티 기술을 융합하여 혁신적인 교육 서비스를 만들고 발전시키는 부서입니다. 저희는 총 여섯 가지 주요 사업 영역의 아이티 서비스 운영, 개선, 그리고 신규 서비스 구축 업무를 담당하며 교육 현장의 디지털 전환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세이브원, 컴퍼스 퍼블리싱, 클래스박스, 리딩 오션스 플러스, 워드킹덤, 렐리지에 이르기까지 영유아부터 성인, 그리고 교육 전문가까지 모두를 위한 최고의 디지털 교육 환경을 제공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저희는 단순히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것을 넘어 사용자에게 최적화된 학습 경험을 제공하고 교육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솔루션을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고 도전합니다. 저희 DX개발실은 세 개의 특화된 팀이 시너지를 내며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이티 개발팀은 DX개발실의 기술 심장부입니다. 안정적인 서비스 운영은 물론 최신 기술 트렌드를 발빠르게 도입하여 사용자에게 더욱 편리하고 혁신적인 기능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저희는 각 서비스의 특징을 살린 frontend 개발부터 강력한 백엔드 시스템 구축, 그리고 클라우드 기반 인프라 관리까지 아이티 기술 전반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개발팀은 단순히 코드를 작성하는 것을 넘어 서비스의 품질과 성능을 최고 수준으로 유지하며 사용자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 끊임없이 고민합니다. 서비스 기획팀은 사용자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시장의 변화를 가장 먼저 감지하여 DX개발실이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는 등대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사용자 조사를 통해 숨겨진 니즈를 발굴하고 데이터를 분석하여 서비스 개선 아이디어를 도출하며 새로운 서비스 모델을 기획합니다. 아이디어 구상부터 화면 설계, 정책 수립, 그리고 출시 후 사용자 피드백 분석까지 서비스의 전체 생명주기를 관리하며 아이티 개발팀, 콘텐츠 개발 파트와 긴밀하게 협력하여 최상의 사용자 경험을 만들어냅니다. 콘텐츠 개발 파트는 우리 서비스의 핵심 가치인 양질의 교육 콘텐츠를 책임지는 창의적인 전문가 집단입니다. 교재 내용을 디지털 환경에 최적화하여 흥미로운 학습 경험을 전환시키고 에이아이와 같은 새로운 기술을 접목하여 교육 효과를 극대화하는 콘텐츠를 개발합니다. 각 서비스의 특성에 맞춰 인터랙티브한 요소를 가미하고 사용자의 몰입도를 높이는 창의적인 콘텐츠를 통해 학습 효과를 높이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DX개발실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협업입니다. 우리는 각자의 전문성을 존중하며 부서 간의 벽 없이 자유롭게 의견을 나누고 아이디어를 공유합니다. 서비스 기획 단계부터 개발, 출시, 운영에 이르기까지 모든 과정에서 긴밀하게 소통하며 공동의 목표를 향해 나아갑니다.
매주 코드 리뷰를 통해 서로의 코드를 점검하고 개선하며 기술 블로그 운영이나 스터디를 통해 새로운 지식을 함께 습득하고 성장하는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정기적인 스프린트 회의를 통해 업무 진행 상황을 공유하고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을 함께 논의하며 해결책을 찾아 나갑니다. 이러한 유기적인 협업을 통해 우리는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사용자에게 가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DX개발실의 궁극적인 목표는 교육의 디지털 전환을 선도하여 모든 학습자에게 최고의 교육 경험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섯 가지 핵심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발전시키고 사용자 중심의 혁신적인 기능들을 끊임없이 선보일 것입니다. 에이아이, 빅데이터 등 최신 아이티 기술을 적극적으로 도입하여 서비스 경쟁력을 강화하고 개인 맞춤형 학습 환경을 구축하여 교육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데 집중할 것입니다. 나아가 국내 시장을 넘어 글로벌 교육 시장에서도 인정받는 서비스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저희의 포부입니다. DX개발실은 끊임없는 도전과 혁신을 통해 교육의 미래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